안녕하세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자, 이천이십오 년도가 시작된 지도 어, 엊그제 같은데, 자, 이제 벌써 어, 한 주 정도 있으면 이제 또 새로운 이천이십육 년도가 이제 시작됩니다. 자, 여러분도 어떻게 한 해 동안 건강하게 또 그리고 여러분들이 소망했던, 어, 목표로 했던 부분들 다 성취하셨나요? 아, 저 역시도 어, 새롭게 세웠던 목표를 위해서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고 어느 정도 제가 계획한 부분에 있어서 성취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뿌듯한, 어, 이천이십오 년도가 될 것 같은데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어, 여러분께 어떤 한 분을 좀 소개해드리고 또 좋은 소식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어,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이분은 제가 이분과 인연을 맺게 된 것이, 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어, 코로나가 시작되기 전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에, 어, 처음 이제 만나게 돼서, 어, 그때 이분이 오신 것은 어떻게 보면 약간 직업병이에요. 그 본인이 활동하고 있는 분야에서 어느 정도 고정된 자세로 있기 때문에 어깨, 그리고 좌우 불균형, 그리고 엘보라든지 어깨 통증, 그리고 허리 디스크 증세가 있었고, 그런 부분들의 개선과, 어, 너무 적은 근육량을 좀 증가시키기 위한, 어, 그런 복합적인 목표로, 어, 저의 지도를 받기 위해서 발걸음을 시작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부터, 어, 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 지금 이십오 년 십이월이니까 육 년 되신 거예요. 이제 해가 바뀌면 칠 년 차에 접어듭니다. 어, 이분과의 인연이, 어, 건강과 어떤 이 운동을 통해서 저랑 맺어진 인연이 이제 육 년이 지나서 이제 칠 년 차에 접어들게 되는데, 다 다름이 아니라 자, 웹툰 작가 백두님입니다. 어, 독고, 통, 블러드레인. 어, 아마 웹툰 좋아하시는 분들, 느와르 액션 이제 웹툰 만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분 작품 안 보신 분이 없을 거예요. 자, 이분의 경우 이제, 어, 작품에 대한 고뇌와 또 작품을 그리기 위한, 어, 체력 관리, 어, 이런 부분들을 정말 열심히 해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더 그래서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분의 작품을. 어, 그래서 이제 그분께서, 어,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는 블러드레인, 어, 삼 편이 드디어 연재가 시작됐습니다. 자, 네이버 웹툰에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소식, 드디어 두 명의 캐릭터가 만납니다. 자, 여기까지 얘기하면 아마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추운 겨울, 어, 야외 러닝을 하던 분들도 이제 너무 날씨가 춥기 때문에, 겨울이기 때문에 이제 실내에서 하는 운동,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퇴근하고 집에서 너무 또 쇼츠나 이런 거 보시지 말고요. 자, 드디어 여러분이 좋아하는 웹툰 블러드레인 삼이 연재가 시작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 즐거운 웹툰, 어, 웹툰 작가, 어, 백두님의, 어, 만화가 백승훈 작가님의 블러드레인 삼 연재가 시작됐다는 즐거운 소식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게 됐어요. 어, 지금 잠시, 잠시만요. 어, 어, 자, 블러드레인 삼, 어, 연재가 시작됐습니다. 네이버 웹툰, 어, 통독고, 어, 블러드레인 시리즈의 웹툰 작가 백두님의, 어, 만화가 백승훈 작가님의 블러드레인 삼. 와우. 어, 이분 느와르 액션의 전설, 뭐 이런 칭호들을, 어, 많은 또 독자분들이 이렇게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 또 작품도 보면은, 어, 저도 이 그림체 너무 좋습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림체고, 음. 아, 예. 차 돌려주세요. 아, 자, 드디어 두 명의 캐릭터가 만난다는 거. 자, 이거는 아마 많은 팬분들이시라면은, 시라면, 어, 무슨 뜻인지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자기 관리, 어, 어떤 그런 오랫동안 앉아서 작품을 그리기 때문에 허리나, 어, 엘보나 이제 뭐 이제 손목, 어, 터널 증후군이나 뭐 이런 부분들에 많이 노출이 되고, 또 지속적으로 또 작품을 시작하게 되면 그때부터 그 체력을 좀 유지하기 위해서, 어, 건강 관리, 어, 이런 부분들 정말 노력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자기 관리, 그리고 멘탈 관리, 어, 이런 부분들을 정말 노력하는 작가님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어, 지금까지 이제 함께, 어, 제가 이제 운동을 해드리고 몸에 어떤 개선을 만들어 드리고 관리 유지, 그리고 특정 근육은 조금 이제 성장시켜 드리려는, 어, 그런 어떤 목표를 가지고 지속적으로 이제 운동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번에 시작되는 이 작품도, 어, 정말 열심히 준비하셨고, 또 그거를 위해서 체력 관리나 이런 부분도 더 신경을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멋진 블러드레인 삼, 자, 화이팅입니다. 자, 우리, 어, 퇴근하고 집에서 심심하잖아요. 그렇죠? 밖에 나가면 춥고. 자, 우리 웹툰 봅시다. 블러드레인 삼, 웹툰 작가 백두, 만화가 백승호님의 블러드레인 삼. 자, 건강관리와 또 즐거운 웹툰으로 여러분들의 즐거운 저녁, 그리고 남은 한 해, 이 남은 한 해의, 어, 블러드레인 쓰리가 아마 여러분들께 많은, 어, 즐거운, 어, 어떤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 웹툰에서 이제 보실 수 있고요. 블러드레인 삼 재밌게 우리 보자고요. 자, 그리고 또 열심히 이제 또 독자분들을 위해서, 어, 이렇게 또 웹툰을 열심히 또 그려주시는 우리 백승훈 작가님, 어, 웹툰 작가 백두님도 화이팅! 자, 여러분도 화이팅! 자, 저도 화이팅! 모두가 화이팅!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연말 건강하게 재밌게, 그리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도도 우리 활기차게 시작합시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